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오월 삼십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어, 오늘 좀 내려왔죠. 이제 사만 원 근처까지 내려왔고 순간적으로는 이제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 뭐 삼자 어쨌든 간에 요 앞글자 삼자까지 한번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이러면 여기서 이제 고점 형성하고 나서 이제 깊게 눌리는 거 아니냐, 이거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십일선 근처에서 지금 계속 저점 형성하고 있는데 여기서 깨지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거의 이십일선까지 밀려줘야 돼. 여기서 그냥 꽝 하고 깨질 거면 이십일선까지 밀려야 되는데 지금 이십일선 위치를 보면요, 지금 자리에서 십오 퍼센트가 내려와야 됩니다. 당장 만날 거라면. 근데 여러분들 지금 당장 두산에너빌리티를 여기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이너스 십오로 보낼 만한 뉴스가 있느냐? 그래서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심지어 이제 우리나라 정치 리스크 해소돼버리면서 이제 체코 원전하고도 점점 가까워지고, 게다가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움직임이 어때요? 계속 지금 원전 밀어줄 거다, 원전 밀어줄 거다, 계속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를 무슨 수로 십오 퍼센트를 하루에 내려요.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서 바로 반등할 게 아니라면 약간 멈춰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리고 나서 볼린저 밴드가 접혔을 때 여자리 다시 때리면서 들어버립니다. 이 자리 다시 때리면서 들어버려요. 그러면 이때 들 때 어떻게 되겠어요? 또 볼린저 밴드 깨고 들어가니까 단기 투자자 물량 싹 다 걷어내고 들어 올리기 시작하면은 이쪽에서 힘을 한번 또 세게 받아버리겠죠. 근데 그렇게 해서 세게 받아봐야 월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그냥 중터까지도 못 온, 근데 이런 상황인 거예요. 중터까지 와도 예, 딱 요거까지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어 그럼 볼린저 밴드각 접히고 이십일선이 점점 올라오면서 만난다라는 거. 자, 그럼 실질적으로 조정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느냐, 내지는 깊은 조정을 놓을 수 있느냐에서 저는 지금 양쪽 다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요때 같은 모습이나 지금 요럴 때 같은 모습을 지금 이쪽에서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이거 볼린저 밴드 넘어가면서 거래량이 터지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게 약간 감소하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전략방 기준으로는 요 구간에서 딱 월요일 날 아침에 일찍 지금 절반 비중을 매도했죠. 네, 제가 전략방 내용 보내, 보여드렸었잖아요, 영상에서. 그럼 왜 이때를 딱 선택을 했느냐, 그리고 왜 비중을 오십 퍼센트만 했느냐. 자, 요거에다가 일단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왜 비중이 오십 퍼센트만 잘라냈느냐. 아예 그냥 여기서 백 퍼센트 매도하고 여기서 백 퍼센트 매수하면 기대 수익이 훨씬 커지잖아. 근데 왜 오십 퍼센트를 했느냐. 자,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비중이 다 똑같을까요?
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의 두산 에너빌리티에 담겨있는 비중이 다 똑같냐고. 다 틀려요. 이게 어떤 비, 이제 최고의 이제 뭐 완전히 난 두산 에너빌리티에 몰빵한다 하시는 분들은 심하게는 백 퍼센트도 계실 거고, 뭐 낮은 분들은 오에서 십 퍼센트도 계실 거예요. 예, 비중 낮으신 분들은. 그러면 지금 이분들을 전반적으로 통용을 해야 되는데 비중이 큰 경우에요. 이런 데서 비중을 백 퍼센트 다 나가버리잖아요. 그럼 다시 재매수할 때 한 타점에서 또 다시 재매수를 들어갈 수 있느냐? 당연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겠죠. 근데 이 분할 매수를 할 때 금액이 큰 금액을 점점 점점 분할 매수하려고 하면요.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냥 요런 식의 양봉 뛰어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자리를 잡았을 때 이제 요런 자리부터 이제 다시 물량 담아가기 시작해야 되죠. 근데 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확 들어버린다고. 그럼 어떻게 돼? 기대 수익이 줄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절반 정도 수익 내놓고 또 여기서 또 두산 에너빌리티는 또 특유의 끊임없는 뉴스 등장으로 인해서 급작스럽게 올라가더라도 내가 수익 실현해놓은 물량이 있고 들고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양쪽 다 대비를 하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 비중만 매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대응을 해야 돼, 했어야 되는 건데 어 내가 나 월요일날 대응을 못했는데, 자, 이런 경우 전략방에서도 제가 똑같이 안내드려요. 자, 월요일에 대응 못했다. 자, 엄연히 말해서 지금 월요일 아니면 수요일 완전히 오전, 네, 장 초반부의 대응이 거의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보이는 위치에선 고점이었죠. 그럼 이쪽에서 대응을 못했다는 경우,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급하게 대응하지 마세요. 대응 여격에 딱 왔을 때 하는 거 아니면요, 그냥 물량 들고 있는 게 답이에요. 자, 왜냐? 내가 여기서 대응을 했어. 그러면 완전히 요 구간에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어때요? 기대 수익을 좀 확보해 놓고 갈 수 있겠죠. 근데 이미 올라왔다가 이미 조정 구간 접어 들어가지고 사만 원대 초반까지 밀렸어. 그러면 지금 이미 고점하고 비례했을 때 이미 팔 퍼센트 정도 아래쪽으로 밀려 있어요. 그럼 여기서 대응을 하면 이 대응이 성공적이어도 기대 수익이 너무 낮아. 주말 중에 뉴스 떠서 들어버리면 나만 매도 잘못한 게 돼요. 이해되세요? 지금 이 눌림목 만들어낸 것 자체가 거의 억제성으로 지금 눌림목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또 오늘 매매 동향 체크해보면은 또 얘기 나와요. 자, 매매 동향 보시면 지금 이제 물량이 좀 많으니까 이게 천주 단위로 보이시는 건데, 이제 어때요? 오늘 개인 투자인들한테 이백육십만 주 정도 던져졌다. 또 얘기 나오죠, 이거. 예, 또 이거 개인 투자한테 털기 시작한다. 외국인하고 기관이. 여러분들 외국인하고 기관이 한 뜻으로 지금 조정 만드는 게 얼마만인지 아세요? 얘네들이 조정 놓은 게. 얘네 원래 조정 못하고 있었잖아요. 계속. 한쪽이 매도하면은 한쪽이 매수해버리고 또 한쪽이 또 매수하면 또 한쪽이 슬금 매도하고 해가지고 얘네 둘이서 한 뜻으로 조정을 못하고 살 때는 같이 사서 들어 올리는 방식 채용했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한 뜻으로 지금 조정을 놨어요. 진짜 이때 이후로, 진짜 오월 초 이후로 지금 한 뜻으로 조정 놓은 거 사실상 처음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왜냐면 이럴 때는 외국인은 매도를 많이 했어도 기관이 매도를 너무 조금 해줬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제 처음으로 조정을 놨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개인 투자한테 물량 떠넘긴다 떠넘긴다 또 얘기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거 보시면 시월 삼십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예요. 자, 시월 삼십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자, 시월 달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요 자리입니다. 거래량이 한번 동반됐다가 눌렸다가 다시 거래량이 증가되는 요 구간에서의 매매 동향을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 외국인이 들고 있는 거 지금 보이세요? 지금 물량 여러분들 이게 지금 천주 단위거든요. 지금 이천만 주 샀대요. 그때부터 개인 투자인들은 순수하게 이천오백만 주 가까이 뺏겼습니다. 시월 달부터 올라가는 과정 중에 일방적으로 개인 투자의 물량이 싹 다 뺏긴 상태에서 올라와진 거라고. 진짜 싹 다 뺏기면서. 게다가 삼만 원 위쪽에서 집중적으로 외국인들이 매수한 물량도 있죠. 기관 애들도 지금 오백만 주 가까이입니다. 시월 달부터. 자, 그럼 딱 여기까지만 보고 판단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올라오는 요 과정 중에 엄청난 물량을 지금 외국인들이 그 기관이 매수를 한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지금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단 말이야. 근데 집중 매수 구간은 외국인은 여기고요. 기관은 이쪽이에요. 그럼 기관이 평균 단가가 조금 더 낮겠죠. 근데 외국인들이 이쪽에서 지금 지들이 물량을 저렇게 싹 쓸어가 놓고 지금 여기서 얘네가 일부 물량만 매도를 해도요. 지금 음봉이 오 퍼센트짜리가 나옵니다. 그럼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이거 매도하면 어떻게 되겠어? 쟤네들이 진짜 죽자 살자 매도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 쟤네들이 수익 구조로 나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네들은 죽자 살자 매도를 못하는 거예요. 일부 물량 정도나 매도해가지고 조정 구간 만들죠. 그럼 얘네들이 정말 큰 물량은 또 못 팔아요. 왜 못 파느냐? 여기서 만약에 여기까지 조정 놓으려고 그냥 그냥 뭐 그냥 뭐 육백만 주 팔았다 가정할 게 아니에요. 육백만 주. 자, 육백만 주를 매도해가지고 여기까지 눌렀어. 이십일선까지. 자, 그럼 지들이 이거 다시 되돌림 상승 나올 때 육백만 주를 다시 살 수 있겠느냐? 쟤네들은 지금 그것도 계산해야 돼요. 지들이 뿌린 물량을 다시 걷어들일 수 있느냐까지 포인트를 둬야 되는 애들이라고. 근데 여기서 물량 너무 많이 팔아버리면 지들이 올라갈 때 이때 판 물량 다 사지도 못하고 그냥 뉴스 뜨면서 가야 돼요. 그 에스엠알 뉴스는요, 국내에서 나온다라기보다 결국 미국 해외발에서 나오는 뉴스들이란 말이야. 뉴스 날짜를 우리나라에서만 조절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냥 트럼프가 에스엠알 지금부터 설치 시작하자 해갖고 막 뉴스케일 파워랑 막 갑자기 막 시공한다 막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뉴스 갑자기 떴을 때 들어올릴 때 지들이 물량 걷어갈 수 있느냐? 못 걷어간다고. 아래쪽에서 한참을 그렇게 쥐어짜가지고 물량 걷어내고 위쪽에서 지금 막바지 물량 쥐어짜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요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님들이 일방적으로 털린 구간이었지만은 신규 진입한 물량들은 이분들이 중장기로 넘어가는 물량도 있겠지만은 단기적으로 흔들렸을, 흔들었을 때 여기서는 멀미 나서 나가요. 이런 데서 들어오신 분들 멀미 나서 나가버린다고. 제 평균 단가 막 이만 원 막 이런 데 지금 여기서 이거 눌렀다고 흔들릴까요? 안 흔들려요. 이미 중장기 투자자님들은 이럴 때 물량 뺏길 분들 다 뺏겼어요. 중장기로 전환을 못한 분들 거 물량은 뺏긴 거야. 중장기로 전환된 물량은 안 나옵니다. 근데 지금 막 불안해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분들은 중장기가 아니에요. 단기 본 거예요. 근데 단기적으로 양봉 한번 이렇게 쫙 올려줄 때 내가 나가야지, 이런 식으로 양봉 올려주면 내가 나가야지 하고 있다가 갑자기 눌림목 나오니까 이거 어떡하지? 하고 지금 매수가 들어오죠. 지금 뭐야 이거 평균 단가 지금 내린 거죠. 이분들 평균 단가 내리는 매수에 들어오는 거야. 자, 그럼 평균 단가 내리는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기존에 요 근처에 있다가 눌렀으니까 내가 추가로 매, 매집하겠다 해서 또 들어온 거거든요. 그럼 이거 들어오신 분들이 비중이 커져 있어. 그 비중이 커져 있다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진입하신 분들이 적은 비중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추가로 매수해버리면서 이제 비중이 커졌다고. 그럼 이제 외국인들이 이거 어떻게 하겠어? 이거 털어먹을 생각해요. 근데 이걸 어떻게 털어먹냐면 그냥 휘청 이걸로 털어먹어버립니다. 그냥 휘청하는 걸로 털어먹어버린다고. 이십일선 쫓아오고 있고 지금 거래량 이렇게 다 터트려가지고 모양새 만들어 놓고 그냥 위쪽에서 잠깐 요거 해버리면 비중 큰 분들이 다 나가버린다고. 그분들 거 물량 걷어가면서 들어 올려버리잖아요. 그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한 물량이 몇 배 물량 또 걷어간 다음에 위쪽으로 한도 끝도 없이 끌어올려버립니다. 여러분들 얘네들이 뭐 오늘 매도 많이 했다, 오늘 너무 기관하고 외국인이 많이 팔았다 얘기 나오는데 제발 누적으로 보세요. 제가 시월달 누적으로 봤는데도 이 정도예요. 진짜 세 발의 피만큼 팔았다고. 지금 불안해하는 분들이 계신다? 자, 그 불안한 분들 거 물량을 외국인하고 기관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든 뺏으려고 들겠죠. 어떻게든 뺏어간다니까 그 물량들은. 왜냐면 벌써 두렵잖아요. 아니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어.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어요. 지금 요거 갖고 많이 올라왔다, 뭐 부담감 느낀다, 그냥 부담감 느끼는 척 하는 거지. 이거 재료 살려서 가기 시작하면 한참을 올라가야 되는 종목인데 여기서 벌써 두렵다? 불안하다? 그분들 여기까지 물량 지킬 수 있을까요? 냉정하게? 못 지킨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냥 눈 감고 십이월까지 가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그거 진짜 힘든 거 저도 알아요. 어떻게 안 봐요. 돈 주고 샀는데. 그런데 안 보고 십이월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겨요. 결국. 계속 보다가 털릴 것 같으면 그냥 십이월에 보시라고. 제가 대응 영역 안내해드렸을 때도 전략방에서도 분명 이제 대응을 따라하신 분들, 이제 송기훈 대표 따라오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아니 난 그냥 들고 가겠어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왜냐 이거 굳이 막 그렇게 막 시간 투자하면서 기대 수익 막 조금씩 늘리는 것보다 난 그냥 맘 편하게 꼭대기만 볼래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근데 왜 그러느냐? 지금 전략방 기준으로는 제가 적정 매수 타점 안내해드렸을 때 이미 평균 단가가 높아봐야 지금 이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리고 지금 새롭게 전략방에 들어오신 분들의 경우에서는 지금 이런 구간에서 물량 뺏길 것 같으니까 지금 전략방 입장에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내가 그냥 여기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야 될 때 내가 확실히 잡아가지고 나도 중장기로 넘어가야겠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라고.
여러분들도 두산 에너빌리티를요 중장기까지 끌고 가려면 하찮은 수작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찮은 수작이. 이게 왜 하찮은 수작인지 여러분들이 딱 꿰셔야 돼요. 그냥 이 방식이 왜 하찮은 방식인지. 이게 지금 아주 고난이도로 움직이는 방식이 아니에요. 왜냐면 얘네들이 올릴 때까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예상하는 이제 상승 날짜라는 게 만약에 십일월이야. 십일월에 들어올릴 거야. 그럼 여기서 아주 그냥 교묘하게 그냥 해가지고 어렵게 만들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어 이거 언제 쏘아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뉴스가 언제 뜰지 모르겠어 하면은 다급하니까 어려운 방식이 아니라 그냥 멀미나는 방식. 조금 단순하지만 조금 정확한 방식을 채용하려고 한다고, 물량 뺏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물량 뺏기 싫다, 중장기로 넘어갈 거야, 나는 두산 에너빌리티 더블 트리플 싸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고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해드리는 건데, 시스템 매매로 수익 실현한다기에 물량이 너무 적다라는 걸 제가 먼저 안내를 드렸죠. 근데 지금 시스템 매도가 많이 나오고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물량 많이 떨어뜨리는 것 같으니까 지레 겁먹는다고. 어 이거 너무 많이 파는데 얘네들 수익 실현하다 큰일 났다, 이거 개미한테 떠넘긴다, 이렇게 판단돼 버리면은 이거 밑에서 살짝만 올려줄 때 다 나가버린다고요. 살짝만 올려줘도 어휴 다행이다 내가 잘 팔았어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정말 실패한 대응이 돼버려요. 이제 보세요, 어떻게 되나. 제가 분명히 올라가는 과정 중에도 이런 자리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했던 자리들에서 매도했던 분들이 과연 이게 진짜 괜찮은 매도였어요? 괜찮은 대응이었어요? 결국 다 땅을 치고 후회하는 매도 타점이었어요. 저는 전략방에서 매도 타점을 딱 두 번 안내드렸어요. 그것도 전략 매도를 안내 안 드렸습니다. 절반 비중만 매도하고 다시 매수 들어가겠다 이렇게 안내해드렸다고. 여기랑 여기에요. 딱 두 번입니다. 제 전략방 매도 타점 잡았던 곳들. 그 다음에 재매수 타점 여기서 들어갔어요. 그럼 지금 여기서도 제가 노리고 있는 타점이 어디겠어요? 눌림목 주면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십이월까지 들고 가면 끝난다. 간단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정말 간단한 것 같은데 이거를 순간적으로 판단하고 대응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얼마나 지켜보셨느냐, 그리고 종목에 얼마나 익숙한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작용을 해요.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구월부터 촬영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촬영했어요. 힘든 구간이라 힘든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거 정말 끝까지 가서 이 무주공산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생각해보자 했던 금액이 오만 원, 육만 원이었습니다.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아직도 사만 원이에요. 아직도 사만 원이라고. 순간적으로 올라가봤자 뭐 사만 삼천 원까지밖에 더 갔어요? 얼마 못 갔잖아. 제가 진짜 월봉 타점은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유월달 월봉이 진짜 월봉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오월장 끝났어요.
여러분들 물량 지켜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딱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특히나 내가 순간적으로 고점에 들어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가신 곳이요, 고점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평균 단가 모르죠? 제가 몰라. 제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제가 저는 영상을 일방적으로 촬영하는 쪽인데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사만 사천 원이어도 예, 사만 사천 원이어도 괜찮아요. 여기요? 나중에 이 자리 부러워합니다. 제가 삼만 원도 부러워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에 이 삼만 원이라는 평균 단가를 얼마나 많이 부러워할지 나중에 봐봐라. 지금 사실상 거래량이 동반된 요런 자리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어쨌든 여기보다 비싼 가격에 진입하신 건데 지금 이분들이 볼 때 이 평균 단가가 얼마나 부러워요. 얼마나 부러워. 저는 비록 여기서 절반 비중 일단 정리하고 또 절반 비중 재매수하는 이런 대응 전략을 사용했지만 순간적으로 고점이다 큰일 났다 했던 자리들도 결과적으로 다 저점됐죠. 지금 이쪽 거래량 실린 음봉 나왔네 어쩌네 여기요? 또 얘기 나옵니다. 나중에 보세요. 지금 여 자리가 이제 고점이다 큰일 났다 나 얘기 나오잖아요. 나중에 가보면 이때라도 샀어야 했어요. 이때라도 샀어야 했다고. 근데 마침 눌림목 자리를 이쪽에서 완성을 해준다라면 끝자락에 승부수 던지는 자리가 또 한 자리 나온다고요. 요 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이쪽에서 비중 오십 퍼센트를 정리해놓고 지금 요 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자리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 정말 요 자리 길게 못 가요. 어차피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구장창 이렇게 횡보형으로 조정 놓을 수도 없고 이유도 없이 그냥 확 떨구는 거 이것도 어려워. 순간적으로 자리 하나 나왔을 때 요 자리 포인트 잡고 십이월 달까지 가느냐 못 가느냐 싸움 납니다. 지금 요 포인트 송기훈 대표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내가 여러분들이 뭐 전략을 나는 송기훈 대표 따라서 무조건 대응 전략으로 가겠다 내지는 아니야 나는 그냥 물량을 홀딩하겠다 하셔도 일단 따라오세요. 지금 자리는 두산 에너빌리티 다 털어내고 나갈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순간적인 고점에서도 내가 절반밖에 비중 조절 안 한 이유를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에 다 파는 자리가 아니다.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겠다고 제가 약속 계속 드리죠. 제가 구월부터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십이월 달까지 봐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게다가 오월 달, 사월 달 막 이럴 때 여러분들 어렵게 만드는 구조에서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자리에서 매도 잘못하면 결국 기관 외국인한테 물량만 떠넘기는 거다 말씀드렸죠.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제 영상 십칠 분 넘어갔는데도 보고 계시잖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 조정이 길게 나오지 않을 거다. 여기서 깊은 조정이 나오진 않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선물 봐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지금 이거 선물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거 체크하고 계신가? 지금 앞쪽에서 선물 거래량 터진 자리 한번 보세요. 선물 거래량 자리 한번 보세요. 그냥 지금 어디서 거래량 터졌어요? 진짜 삼만 원대 후반하고 사만 원대 초반에 선물 거래량이 다 터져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만기일이 언제야? 지금 유월달 두 번째 주 목요일 만기인데 지금 여기다가 지금 선물을 여기다가 걸어놨는데 지금 여기서 급락 나오면 선물에서 손실 어떻게 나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유월 두 번째 주 목요일 오면은 선물 세팅이 이쪽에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조정을 깊은 조정, 긴 조정을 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외국인 기관 얘네들 선물에서 손해봐버리니까. 제가 선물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 이제 아시겠어요? 선물을 어디서 얘네가 준비했냐를 보면 대충 그 선물가 근처에서 선물 옵션 만기일날 종가가 형성되겠구나. 그냥 우리가 이렇게 판단해야 된다고. 근데 얘네들이 지금 선물을 여기다 세팅했으니까 이 권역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저점이 형성되겠구나. 그럼 여기서 포인트 잡으면 끝나네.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요 방식 여러분들이 뭐 이해를 하셨어도 뭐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놓으신 지표대로 움직이시겠죠? 근데 그 지표가 정확하면 그 지표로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내가 어 두산에너빌리티 내 지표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 내 지표가 좀 어렵다. 아니면 그냥 송기훈 지표를 따라가야겠다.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